한동훈은 어쩌자는 거야, 근데?
네, 한동훈이요?
한동훈은 왜 라방을 계속하면서 자기가 그 다음은 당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한동훈 라방이요? 듣다 보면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하거든요.
아니, 좀 너무 좀 이상하던데.
너무 이상해요.
아니요, 근데 10분 이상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처음에 너무 이상하고 혼자 앉아가지고 좀 불쌍하기도 하고 무슨 그로테스크하기도 하고 막 되게 이상해요.
응. 네.
근데 그걸 듣다 보면은 뭔가 이 사람 비애가 느껴지고.
중독성 있어.
<laughs>
그 약간 이명수의 라면 먹방 비슷한 거 아닌가요?
네, 비슷해. 그런 느낌이 나요.
네. <laughs> 내가 이걸 왜 보고 있지? 뭐 이런 느낌.
근데 나는 보게 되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한 5천 명이 보고 있더라고요. 이명수 라면 먹는 거를.
보게 되더라고.
한동훈 거 그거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데 너무 불쌍해서 그래요.
아니, 나도 어쩌다 한 번씩 보는데 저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네.
오래 볼 수는 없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이게 과하지.
자기애가 좀 과하더라. 네.
자기가 너무 잘생겼어요.
아, 그래요?
자기 스스로 생각하기에.
훈이잖아.
<laughs>
김문수를 응원하러 다니는 게 아니잖아. 김문수를 아예 그냥 죽이러 다니는 거잖아. 솔직히 말하면 자기 혼자 자기 유세하면서. 근데 자기 역할을 진짜 잘해요.
한동훈은 자기 역할을 진짜 충실히 잘하고 있어.
그런 거를.
자기 당대표 선거 운동을 하고 있죠, 지금.
네.
네, 칭찬해줘야 돼.
<laughs>
누구 이준석도 잘하고 있고 한동훈 홍준표는 멀리서 잘하고 있고 근데 다 잘했어.
한동훈도 한동훈 역할 잘하고 있어. 김문수만 잘하면 돼 이제.
김문수요?